닭띠. 닭띠가 지혜롭고 영리하고 남한테 많이 베풀고 그러죠. 근데 이제 성격이 파드닥 파드닥 거릴 수가 있어요. 자, 근데 굉장히 좋습니다. 닭띠를 가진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부유하고 벼슬을 많이 하고 뭐 이런 그 말년이 참 좋아요. 초중년 말년으로 따지면. 자, 시간 있을 때 저희가 그 띠별로 초년, 중년, 말년도 한번 찍어 드릴 거예요. 근데 오늘은 예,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사실은 거의 여성에 대한 거를 말씀드린 거예요. 자, 여자 닭 안 맞는 띠, 양띠, 토끼띠, 범띠가 안 맞는다 그랬습니다. 예, 지금 말하는 건 남자들, 궁합이니까 남자를 말할 수도 있어요. 여기에. 그러니까 이제 내가 닭띠인데, 내가 용띠인데, 내가 뱀띠인데 어떤 띠하고 안 맞나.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거는 여자가 남자 궁합을 볼 때예요. 그러면 여자가 여자를 볼 땐 또 틀려요, 그것이. 예, 그러니까 이게 이걸 그냥 정립을 해가지고 어떤 띠는 당최 안 맞아. 이거는 아닙니다. 지금은 궁합만 보는 거예요. 물론 궁합이 맞아야 돼. 그쵸? 궁합이 맞아. 그렇지만 여자끼리는 또 틀리다 그랬습니다. 예, 예, 여자끼리는 상생이 되는 띠가 있어요. 안 맞아도. 그래서 이제 그건 다시 한번 개인 검은 개인적으로 정말 신중하게 무엇을 생각하실 거면은 그거는 한 번쯤은 제대로 자기를 좀 보는 것도 괜찮겠죠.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하는 거는 지금은 궁합을 보는 거니까 궁합에 의해서 어쨌든 안 좋은 거는 사업 파트너도 마찬가지예요. 자, 지금 여자 닭띠에 여자 잔나비에 여자 양에 여자들 띠에 남자들을 한번 보는 거예요, 지금. 예, 그러니까 그걸 참고하셔요. 자, 닭띠, 양띠, 토끼띠, 범띠가 안 맞는다 그랬죠. 자, 그 다음에 잘 맞는 띠, 말띠, 용띠, 뱀띠, 소띠가 잘 맞습니다. 잘 맞는다면 뭐 두말할 필요 없잖아요. 상생이 되니까. 보기만 해도 이해가 되고 서로가 어쨌든 만나서 잘 되는 그런 거니까. 그러나 안 맞는다고 해도 아까도 말했지만 조금 신경이 쓰이는 건 안 맞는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적어가지고 다니면서 어머 내가 이런 띠를 만나지 말라 그랬는데 그래 내가 이 띠는 만나지 말라 그랬는데 어떤 사람은 어머니가 며느리 또는 사위 사주를 가져와서 글쎄 내가 만나지 말라는데 이 띠를 만났어요. 그래서 그 띠라고 다 안 맞는 건 아니에요. 닭 우는 소리에도 꽃기요 오, 오 이게 세 번이 틀리다 그랬어.
그러니까 똑같은 날 한날 한시에 태어나도 어떤 사람은 대통령이 되고 어떤 사람은 노숙자가 돼. 그러니까 이거는 자세히 봐야 돼요. 그러나 둥글어서 볼 때는 대체적으로 돌아가는 오행이 맞지는 않다. 역시 이제 그런 걸 조금 보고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안 맞는 건 안 맞아. 근데 <laughs> 어쨌든 맞는 건 맞고. 자, 그렇게 해서 닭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